가가 나가!
백현!
아름이야! 요구르트 아줌마, 요구르트 없으면 야구르트 주세요. 어이, 총각!
뭐야, 지 혼자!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
<laughs> 어이, 총각!
뭔데?
오늘 요플레 먹고 싶지 않아?
그러게. 오늘 먹고 싶네요?
아우, 싸게 해줄게, 싸게 해줄게.
아, 네.
이 뚜껑 한번 핥는데 500만 원이면은 할게 해줄게.
예. 아, 뭔 소리야. 뚜껑 한 번에 500만 원이라니 안 먹어. 아.
아, 왜 이게 얼마나 맛있는데? 점프맵 체크!
오늘 할 타워는 요플레 타워!
와!
올라가면서 무슨 요플레인지 맞춰보세요.
요플레가 이렇게 종류가 많단 말이요? 내가 아는 것은?
그러게, 딸기랑 포도밖에 없는데 내가 아는 거?
아, 복숭아도 있잖아, 복숭아.
아, 복숭아 완전 최. 이거 첫 번째 까! 딸기, 딸기!
와, 딸기, 딸기 진짜 제일 맛있어.
딸기 완전 꿀맛이지. 아,
그 씨가 톡톡톡톡톡톡 씹히잖아. 완전 맛있다고?
씨가 똑똑똑똑 씹혀?
어.
아름이 그냥 딸기 먹은 거 아니야? 아, 내가 그거 딸기 씹다가 뱉어가지고 그 요플레 넣은 거 너가 먹었나 보다.
어, 오빠 그런 적 있었어? 어.
아, 갑자기 속이 안 좋아졌어.
에? 뭐야? 빠지면 못 올라가는 줄 알았다.
아, 오빠 완전 그냥 죽었어야 됐는데 아깝다.
아, 뭔 소리야? 말넘심인데 말넘심.
어, 밟지 마. <laughs>
아!
내가 저거를 읽는 것은
아이,
야, 뭐야?
밟고 난 뒤였다. 아름아, 너 왜 뒤에 왔어? 뭐해? 자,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지?
자, 완전 극한의 점프입니다.
아, 뭐야, 안 되잖아. 아, 안 되는데?
예!
뛰었다! 됐다!
오빠 됐어? 오빠 난 이제 틀린 것 같아.
아, 뭐야, 1단계부터. 빨리 와, 아름아.
예!
응, 안 돼. 왔군.
오, 아름이 천재였다. 두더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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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더더
드다드다드다드다드다드. 아니, 이거 뭐야, 이건 또. 오른쪽?
그다음 또 오른쪽.
응, 왼쪽?
아, 안 속네. 그다음 또 왼쪽.
왼쪽 이번엔 맞았어?
오, 좋았어, 좋았어.
예!
어, 다행이야.
오라라라라라라! 오, 떨어진 줄 알았다.
<laughs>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빨리 가자. 빨리 나 요플레 먹고 싶다고.
아, 나도 이 꼬까꼬까 마시고 싶다. 오! 딸기!
아, 정답 딸기!
정답이었습니다.
딸기를 주세요, 딸기를. 자, 요플레 좋아하는 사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나 이거 마셔야지. 원래 급식 시간에 숟가락 없으면은 이거 마신다고?
이거는 돈이 1,000억 있는 사람들도 요플레 뚜껑을 할랜다고.
어, 진짜? 오! 맞아. 역시 요플레는 이렇게 핥아야지 제맛이지. 오빠 마셔봐. 마시면 맛있어.
알갱이가 아주 살아있구만.
우리 오늘 응아 잘 싸겠다.
그러게.
<laughs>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 배야?
아, 배가 나왔을 수도 있겠다.
배맛 요플레도 있더라고.
탱크보이 요플레. 아, 맞다, 맞다, 맞다.
오, 나 그런 거 처음 보는데?
신작, 신작. <laughs> 근데 핑크색?
탱크보이 요플레? 어? 핑크색이야 갑자기? 뭐야 왜 배 보여줬다 핑크색으로 보여주지? 오!
아!
아름아!
<laughs> 오빠 분명 반 돌았는데? 아, 이거 혹시 복숭아?
갑니다.
피치?
어? 아, 복숭아? 나 복숭아 진짜 좋아.
아, 달려!
말할 시간이 없어요. 말할 시간이 없어요.
달려!
정답 복숭아.
복숭아! 복복복 복숭아!
우와, 복숭아도 완전 너무 맛있잖아.
오빠는 복숭아가 좋아? 딸기가 좋아?
난 솔직히 복숭아도 진짜 좋아해. 냠냠냠냠. 어우, 오늘 진짜 이거 완전 쾌변하겠는데 이거. 복숭아의 그 달듯 말듯한 맛 알지?
달듯 말듯한 맛?
그렇게 막 엄청나게 달지 않아. 설탕 맛이 아니라고.
맞아, 맞아. 이것은 과일 맛이야. 과일 농도 맛.
너무 맛있어.
이거 포도, 아, 이거 포도네, 포도. 보라 색깔. 어?
포도, 포도, 포도. 왜.
오빠 죽는 거 아니지? 오빠. 죽어라, 죽어라, 죽어라. 야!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응, 안 죽어.
이거는 포도밖에 없습니다.
그래, 이건 포도야. 보라 색깔. 뭐든지 다 그냥 포도야.
근데 내 기억 속에서는 요플레 포도 보라 색깔 아니었는데?
어?
그치 않아?
아닌데? 포도다. 이거는 무조건 포도야. 이건 반박 불가야.
빼빼빼빼.
드럭 드럭 드럭. 오, 정답 포도.
짜요, 짜요.
포도. 근데 짜요짜밖에 없더라고.
아니야, 이거 짜요, 짜요. 진짜 완전 맛있어. 급식에서 나오면은 그날은
와, 진짜 맞아. 급식 난리나 진짜 짜요.
수요일이야, 수요일.
이거 얼려 먹어도 맛있다?
와, 나 짜요, 짜요 진짜 오랜만에. 와, 젤리가 씹혀요?
이렇게 녹진할 수가?
와, 진짜 이거 만든 사람 노벨상 줘야 돼. 맛있다. 아, 근데 요플레는 원래 포도까지 씹히는데 그건 좀 아쉽네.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산딸기 아니야?
이거는 내 뇌? 아름이 이건 아름이 뇌.
<laughs> 이건 오빠네. <laughs>
이건 내 뇌. 뇌만 요플레가 있어?
우리 주름 되게 없다. 내 주름이 많을수록 똑똑한 거랬는데.
우리 뭐 얼굴에 머리에 든 게 없어서 그래.
<laughs> 말넘심이네. 우리라고 하지 마. 이렇게 하면.
아, 뭐야? 아, 저기요. 아이, 차를 타고 가시면 어떡해요?
아, 안 돼! 오빠! 오빠! 안 돼! 오빠! 탈출해라, 오빠!
뭐지? 딸기, 여기 딸기 있는데?
딸기 있다고?
오.
아, 그럼 이거 딸기인가 보다.
근데 이거 보라색 있는데?
아, 그럼 블루베리인가 보다.
딸기가 있는데?
아, 그럼 딸기인가 보다.
아, 뭐해?
<laughs>
어? 딸기랑 블루베리랑 합친 맛이 있던가? 꺼덩에 겉딸지 겉딸지 겉딸지.
내 과부하가 왔다.
정답 슈퍼베리.
슈퍼베리!
<laughs>
슈퍼베리가 다 품절됐어.
아쉬운 대로 나는 딸기 한 입 먹고 오빠는 포도 한 입 먹어.
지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거 같은데. 이거 섞어 먹으면 뭐 슈퍼베리지 뭐. 이건 뭐야?
감자다.
감자 아니야 이거?
<laughs> 오빠 큰일 났다.
감자 요플레야? 어, 큰일 났다.
고고고.
인생은 왼쪽.
와, 오빠 그러다 여기 세이브 있네.
빨리 go, 아름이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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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인생은 왼쪽 go go. 두 번째 인생 go go go.
어, 뭐야? 아, 맞네. 아, 아름이 떨어졌어야 됐다. 아, 이거 뭐야? 이거 센 초록 색깔 이거 뭐야? 초록 색깔이랑 분홍 색깔 뭐야 이거?
<laughs>
아니 진짜 이거 뜬금없이 떨어지네.
오빠 왜 떨어졌어?
아, 왜 떨어졌어 이거? 이제 가자.
오.
초록 색깔 뭐야 이거? 풀떼기 들어간 거 아니야 이거?
아, 정답.
뭐?
오이? <laughs>
오이? 아, 좀 먹기 싫은데?
이거 뭐지?
어, 뭐야 이거?
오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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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봐. 빨리 가봐.
안돼. 자.
어? 뭐야? 방금 오빠 갔던 거 같은데?
어디?
가운데로.
어, 진짜?
어.
오케이! 어, 뭐야?
어! 뭐야!
진짜잖아?
대박! 오빠 이렇게 돌아다닐 때 이렇게 한번 쓱 밟았어.
어, 진짜? 어, 너 뭐야?
어.
나 뭐야? 어, 나 숨겨진 그 매직아이가 발견됐나?
아니야! <laughs>
어, 뭐야? 아, 진짜 사람이 인성을 잘 가꾸란 말이야. 그렇게 되는 거야.
아, 이거 내가 생각했을 때는 청포도랑 복숭아 섞인 맛이야.
어. 어.
슈퍼베리처럼.
오?
그럴싸하지, 그럴싸하지.
그럴싸한데? 네 똥 싸는 소리 한대!
아, 망고스틴?
망고스테라고?
나 망고스틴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진짜 나 망고스틴 있는지도 몰랐어.
와, 망고스틴!
오, 한번 먹어봐. 오, 나 진짜 너무 궁금해.
와, 나 진짜 먹어보고 싶어. 대박.
어?
람부탄 맛 난다. 오빠 람부탄 뭐라고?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오늘부터 제 최애는 딸기에서 망고스틴으로 바뀌었습니다.
어, 근데 진짜 망고스틴 맛있다. 이거 맨날 뷔페 가면 먹는 건데.
아니야, 그거는 망고스틴 아니라 람부탄이 오빠.
아, 뭐래? 바보 멍청아!
<laughs> 뭐지?
아, 뭐야?
여기 숨겨진 길이 있었다.
아, 뭐야 이거 투명 발판 있잖아.
무서워, 오빠. 오빠가 먼저 가.
이거 다 보이잖아. 조사연!
전 여기로 가겠습니다. 예.
어? 아름아 나 여기 있지?
뭐야, 오빠!
짜!
오빠가 하늘에서 나타났다.
난 스파이더맨이니까.
<laughs>
어? 이거 설마 청포도?
아, 청포도. 청포도 맞는 것 같아.
어, 청포도. 으아, 으아, 청포도 나 완전 진짜 완전 꿀맛. 정답!
샤인머스켓!
샤인머스켓?
아니, 샤인머스켓 요플레가 있단 말이야?
비싼 이 과일로 요플레로 만들었단 말이야? 참. 그렇게 비싼.
우선 냄새는 청포도 냄새입니다.
그렇습니다.
맛도 청포도 맛입니다.
봉봉 맛이야, 봉봉 맛.
<laughs> 퐁퐁?
봉봉.
<laughs> 아, 진짜 봉봉 맛이다. 이것도 포도인데 오빠.
아, 어?
오빠 그렇게 막 하면 어떡해.
왜?
속임수가 있을지도 몰라.
나는 그런 건 없어. 직진남이야.
아, 오케이.
이거 폭탄 아니야, 폭탄?
<laughs> 정답! 폭탄!
폭탄 맛. 이거 불닭볶음면 맛도 나와야 돼, 요플레. 야, 뭐해?
나 왜 떨어졌지?
진짜 이런 데서 떨어지는 거 좀 선 넘네. 아, 이거 진짜. 자, 회오리 점프 일단. 회오리 점프. 회오리 점프.
정답을 알려줘. 보라 색깔 과일이 뭐가 있습니까?
블루베리?
아, 블루베리? 그럴 수 있어.
네! 렉. 자, 여기서 잘 또 점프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아,
자, 빨리 좀, 빨리 좀, 빨리 좀.
마지막 퀴즈. 제작자가 요플레를 처음 먹었을 때는 어떤 딩이었을까? 유딩 때 처음 먹어보지 않았을까?
그래. 이거 유치원 때 요플레 많이 먹거든.
응. 와! 역시 유딩이 맞았다.
좋았어. 자, 정답은 블루베리.
블루베리! 이거는 바이오 거다. 블루베리는 또 처음 먹어보는 것 같다.
난 블루베리 많이 먹어봤.
어? 보라색이야.
에, 다 튀었다. 그거 있잖아. 요플레 그 회사에서 뚜껑에 요플레 안 달라붙게 하는 기술을 만들었었는데, 결국 못 써먹었어.
맞아, 특허. <laughs> 맞아. 이게 핥아 먹는 게 최고라고? 맛있다.
마지막 가자, 달려!
딸기, 복숭아, 포도, 블루베리 뭔지 모르겠다. 오.
뭐 이렇게 많았나? 으아!
예!
예! 자, 오늘 이렇게 요플레 타워를 올라가 봤습니다. 정말 재밌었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시간에, 나 아름아, 나 화장실 가야 돼. 그건데.
<laughs> 아, 맞다. 느리게 해야겠다. 다음 영상도 재밌게 봐주시고 구독, 좋아요.
안 돼, 빨리.
<laughs> 안녕.
안녕!